안녕하세요. 비바이바 윤청아입니다. 자, 오늘은 전치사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치, 앞에 위치한다. 영어로도 preposition이라고 하고 있어요. 자, position이 바로 위치죠. 어, pre가 앞이라는 접두사입니다. 그래서 앞에 위치한다 라는 뜻이 그대로 영어로도 표현이 되고 있어요. 자, 이 전치사는 뭐의 앞에 온다 그랬습니까? 그렇죠? 어, 명사의 앞에 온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명사의 앞에 위치해서 전치사다 라고 했습니다. 이와 같이 전치사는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될 기본 내용은 바로 명사와 함께 쓰인다 라는 얘기지요. 그래서 전치사라고 하는 것은 뒤에 명사와 더불어서 쓰여서 어떻게 쓰인다 그랬죠? 전치사와 명사가 만나게 되면은 문장에서 수식어구, 즉 떨거지를 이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전치사는 떨거지 대장입니다. 그죠? 떨거지 대장, 이렇게 꼭 기억합니다. 전치사 명사는 합치면은 바로 형용사구나 부사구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언제가 형용사구였죠? 네, 그렇죠. 명사를 수식할 때가 형용사구, 그리고 명사 이외의 품사를 수식할 때가 부사구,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말로 정리를 해보죠. 전치사는 명사와 함께 형용사구나 부사구와 같은 수식어구로 쓰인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자, 전치사는 명사와 한 덩어리입니다. 한 덩어리, 한 덩어리로서 형용사나 부사의 역할을 한다 라고 했던 것이에요. 자, 그러면 예문에서 느껴보도록 하죠. Look at the house. 집을 봐라. 어때요? 저 집을 봐. 의미를 다 전달을 할 수가 있지요. 그럴 때에 the house라는 명사의 뒤에 on the hill 이라는 전치사 명사의 전명구가 왔습니다. 명사를 수식 설명하는 형용사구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지요. 그래서 언덕 위에 있는 그 집을 봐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죠? 음? 자, 그 다음 문장 보죠. The house is 나왔는데요. 자, 비동사 또다시 복습입니다. 자, 비동사는 우리가 크게 두 가지의 역할을 한다라고 했습니다. 비동사는 완전 자동사. 그래서 뒤에는 떨거지만 와도 되는 경우죠. 그래서 부사나 전치사 명사의 전명구가 오면은 어, 이럴 때에 비동사는 어, 완전 자동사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럴 때는 주어에 대해서 스스로 완전하게 설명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까지만 있어도 의미 전달이 돼야 되죠. 그래서 어, 주어가 있다.
라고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비동사 뒤에 바로 어, 떨거지의 역할을 하는 말밖에 없을 때는 완전 자동사로 있다라고 해석을 한다라고 했고요. 그 다음 어, 비동사의 뒤에 자, 형용사나 명사가 있더라. 형명보라고 했지요. 형용사나 명사가 있으면 보어가 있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자, 그럴 때 이때 비동사는 보충 설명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불완전하다. 그죠? 그래서 뒤에 내용이 다 있어야 완전하게 설명이 될 때입니다. 그래서 이때 이 비동사는 이다, 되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지요. 그래서 주어가 이다, 뭔데 뒤에 보충 설명이 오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형용사나 명사가 뒤에 보이면 비동사는 이다, 되다 이렇게 해석하라 라고 했었습니다. 이것도 생각보다 자주 써먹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비동사의 해석을 이렇게 정리를 하고 가는 거예요. 나올 때마다 반복해서 익히면은 머릿속에 언젠가는 들어가겠지요. 자, 그래서 지금 우리는 이때에 비동사 뒤에 on 전치사를 보자마자, 그죠? 자, 전치사를 보자마자, 전치사를 보자마자, 아, 비동사는 있다라고 해석을 해야 되는 거구나. 자, 그래서 그 집은 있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그 집은 있다. 그 다음 동사 뒤에 온 거니까, 자, 명사가 아니죠. 명사 이외에 동사나 형용사나 다른 부사 혹은 문장을 수식하는 것이 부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부사구로 이해할 수 있는 거지요. 그래서 언덕 위에 있다, 있다라는 이 동작에 대해서 부가적인 설명이 붙은 겁니다. 그죠? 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on the hill, 똑같은 on the hill이지만 역시 문장에서 놓여있는 위치에 따라 그때그때 달라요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네요. 됐죠? 자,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죠. 자, 전치사는 자, 뒤에 뭐를 동반한다? 명사를 동반한다 그랬습니다. 자, 이럴 때 이 명사 우리가 조금 더 신경을 써야 할 부분이 있네요. 그건 뭐냐? 전치사의 뒤에 오는 명사는 아무 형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아, 명사 형태 중에서 목적격의 형태를 쓴다라고 반드시 꼭 기억을 하도록 합시다. 목적격. 어, 격이라고 하는 것이 뭔가 참고해서 알아두시오. 격.
자, 우리가 어떤 레스토랑에 갔을 때에 품격이 있다, 뭐 이런 얘기하죠. 그래서 그런 레스토랑에 가면은 말이죠. 어, 아무 옷이나 입고 가는 게 아니라 뭐 넥타이, 나비 넥타이 이런 거 입고 딱 정장이죠. 예, 정장 딱 차려입고, 그죠? 음, 이렇게 해서 갑니다. 어, 그래서 이제 에, 뭐 소위 칼질도 하고 말이죠. 뭐 어, 이런 식으로 조금 고상하게 우리가 어, 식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어, 이 레스토랑이라고 하는 이 자리에 어울리는 그 격에 맞는 어, 이러한 옷을 입고 가게 되죠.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이 자리에 어울리는 형태, 그게 바로 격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명사의 자리가 주어 자리일 때는 주격, 그죠? 목적어 자리에 있을 때는 목적격, 그리고 보어 자리에 있을 때는 보격, 어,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은 보격 이런 말은 어, 쓰이지가 않죠. 왜냐하면은 대개 보어 자리에는 아, 우리가 그 격을 따져서 묻거나 아, 생각을 할 필요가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이게 아니고 뭐냐면은 아, 소유격이라는 걸 알아야 되지요. 그래서 명사는 주격, 소유격, 목적격을 우리가 외우게 되지요. 인칭대명사에서 이러한 격의 형태가 잘 드러납니다. 그죠? 바로 I, my, me. 그리고 또 뭐 소위 소유 대명사, 그래서 mine이라는 형태까지 이 소위 격변화라는 걸 어, 우리가 외우게 됩니다. 그죠? 격변화요. 격변화라고 하는 것을 외우게 되죠. 결국은 이 명사라는 것에 그 자리에 어울리는 어, 그 변화의 형태를 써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자리에 맞는 형태를 반드시 영어 문장에서 써야 하는데요. 자, 이렇게 전치사 뒤에 오는 명사 자리는 바로 목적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이제 이 전치사 뒤에 쓰이는 명사, 전치사 뒤에 있는 명사를 어떻게도 부르냐 하면 말이죠. 전치사의 목적어다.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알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어, 어, 문장에서 또 한번 느껴봅니다. I met Susie. 나는 수지를 만났대요. 기분 좋겠죠? Miss A. 그죠? <laughs> 자, 어, 요즘 대세입니다. 아무튼 내가 수지를 만났대요. 문장 여기에서 끝나도 됩니다. 그렇다면 last summer는 떨거지 부사인 거죠. 지난 여름에 만났다. 그리고 wanted, 원했다라고 합니다. 동사가 또 나오고 있네요. 문장이 이어지고 있다는 얘기죠.
뭐를 알기를 원했답니다. 그 다음 준동사는 또한 나오는 대로 하나의 작은 동사처럼 보라 그랬습니다. 그 말은 뒤에 오는 자리는 또한 예, 동사 뒤에 목적어가 왔던 것처럼 또한 동사 뒤에 목적어. 그래서 을를 하고 붙여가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뭐를 모든 것을 모두를 알기를 원했다 인 거죠. 자, 그래서 나는 모든 것을 알기를 원했습니다. 그 다음 about her, 그녀에 관하여서, 그쵸? 어, 이럴 때에 에, 전치사 about의 뒤에 오는 어, 형태 her라는 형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목적격의 형태를 쓰고 있는 거지요. 자, 어, 격변화 여기 잠깐 다시 한번 가보죠. 어, she에 대해서는 she, her, her 이렇게 변화하죠. She, her, her. 그리고 참고로 소유대명사는 hers의 형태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지금 쓰고 있는 이 her는 당연히 목적격에 해당하는 her를 쓴 겁니다. 어, 소유격과 형태가 같아서 어, 이거 소유격 아닌가? 어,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겠죠. 만약에 이제 그녀가 아니라 음, 여기 수지가 아니라 말이죠. 남자를 만난다고 생각해 봅시다. 어, 누구를 만났다 그럴까요? 음, 요즘 조금 뭐 이, 이 크게 예전에 비해서는 조금 뭐 인기가 아, 떨어졌다고 볼 수는 있겠지만 말이죠. 우리 삼순이라는 드라마에 나왔던 그 아저씨 있죠. 돈 많은. <laughs> 자, 그런 남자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랬을 때에, 자, 남자라면 he죠. 그죠? 아, 그래서 he, his, him. 이 격변화 형태고, 아, 그리고 소유대명사 이번에는 또 his라는 형태가 됩니다. 그쵸? 그래서 이때 만약에 남자였다면 him이라는 목적격의 형태를 써야 되겠지요. 그죠? He, his, him. 자, 그래서 뭐 여기가 이제 수지가 아니라 현빈이다. 어? 삼순이 남자친구 현빈, 현빈이었다면은 예, him을 써야 한다는 겁니다. 바로 목적격의 형태를 써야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됐죠? 자, 그리고 이제 우리는 여기에서 또 하나 조금 더 생각해 볼 거리로 넘어갈 텐데요. 자, 전치사의 목적어라는 이 말 때문에 말이죠. 우리는 이 자동사와 전치사 이 부분을 하나의 타동사처럼 이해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말이죠. 영어에서 문장에 주어가 오고 동사가 왔을 때 이때 이제 이 동사가 자동사라고 하면 말이죠. 우리는 뒤에 목적어 같은 명사를 굳이 필요로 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자동사라면 뒤에 명사를 어, 그냥 아예 못 쓰는 걸까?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말이죠. 아까 우리가 비동사에서 사실은 살짝 맛을 보고 왔었는데 뭐였냐면 말이죠. 비동사가 뒤에 전치사 명사의 전명구를 부사 상당으로 이렇게 받아서 표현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명사가 말이죠. 전치사와 만나면 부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자동사 뒤에도 얼마든지 이런 전명구의 형태로 이어져서 표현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동사라면 그냥 명사는 못 취하지만 말이죠. 어, 우리가 배웠던 것처럼 뭐의 힘을 빌리면 바로 이 전치사라는 놈의 힘을 빌리면 말이죠. 어, 얼마든지 명사를 쓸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동사도 전치사만 예, 있으면 명사를 얼마든지 걸어서 어, 결국은 부사 상당으로 써갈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이럴 때, 자, 잘 보도록 하세요. 이 자동사와 이제 전치사가 합쳐진다 라고 하면은 이제 뒤에 명사가 이렇게 남게 됩니다. 결국은 이 부분을 하나의 동사부로 볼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 자동사와 전치사를 하나의 동사부로 볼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타동사처럼 생각을 한다면 이 뒤에 명사를 목적어로 볼 수가 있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죠? 어렵지 않습니다. 뭐냐? 자, 예문에서 이해하는 편이 조금 더 쉬울 거예요. 자, 예문 보죠. He waited for her. 자, 그는 기다렸대요. 그녀를 기다렸다. 그녀에 대해 기다렸다. 라는 얘기입니다. Wait는 소위 자동사입니다. 그래서 명사를 바로 취하지 못했고 결국은 전치사 for의 힘을 빌려야 했던 겁니다. 이럴 때에 이 wait라는 자동사와 이 for라는 전치사를 쓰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어, 아예 이 기다리다라는 이 말을 어, 타동사인 await를 쓰면 어떤가를 봅시다. 어때요? He awaited her. 이때 await는 소위 타동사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결국은 목적어인 명사를 바로 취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모습을 자 보면은 He waited for her. 자, 이 덩어리는 결국 he awaited her 라는 이 덩어리와 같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지요? 맞죠?
자, 그래서 우리는 자동사와 전치사를, 자동사와 전치사를 하나의 타동사처럼 이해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알았죠? 자, 그 다음 예문도 보도록 하죠. 자, they talked about the problem. 그들은 자, 뭐에 대해 말했다? 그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했다. 결국 talk about, talk는 자동사라, 자동사라서 about 전치사를 같이 쓰고 있는데 아, 우리가 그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했다가 아니라 음, 토론했다라고 해도 거의 같은 의미를 전달합니다. 그래서 타동사인 discuss를 어, 쓰게 된다면은 우리가 명사를 바로 전치사 없이 취할 수가 있지요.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와 같은 상황을 봤을 때 아, 자동사가 전치사와 함께 쓰여서 하나의 타동사처럼 이해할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꼭 알아두도록 합니다. 굉장히 에, 중요한 부분이에요. 지금은 일단은 그렇구나 라고만 알아두도록 하세요. 알았죠? 자, 그 다음 한 단계 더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역시 영어는 그때그때 달라요 하면서 자, 전치사와 부사의 구분에 대해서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쵸? 얼핏 전치사로 보이는 것이 전치사가 아니라 부사였던 때가 있었습니다. 어떻게 구분한다 그랬죠? 자, 전치사는 반드시 혼자 쓰일 수가 없다. 반드시 명사와 더불어 쓰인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뒤에 명사를 걸고 있으면 그놈은 전치사로 본다 그랬고요. 자, 부사는 그럴 필요가 없지요. 얼마든지 단독으로 쓸 수 있는 기본 품사입니다. 그죠? 전치사는 확장 품사이기 때문에 다른 말과 같이 붙어서 썼을 때 다른 품사의 기능을 하는 식으로 늘어날 수 있고요. 부사는 기본 품사로 그 자체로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바로 이 품사의 기본 내용을 그대로 이용해 먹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전치사, 많은 전치사들이 예, 부사로도 쓰이기 때문에 이 구분을 할 필요가 있고 나중에 어법 문제에서도 이게 문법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아, 그렇구나 정도를 알아두도록 해요. 자, 그래서 우리말로 정리하면 말이죠. 자, 뒤에 명사가 있으면 뭐였죠? 있으면 전치사입니다. 그죠? 그래서 명사와 함께 전 맹구예요 라고 얘기한다 그랬습니다. 됐죠? 그리고 뒤에 명사가 없으면, 없으면 부사라고 이해한다고 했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 한 가지 조금 더 알아두면 좋을 게 있습니다. 자, 하나 더 뭐냐? 방금 우리가 배웠던 위에 이 개념. 자, 뭐였냐 하니까 자동사라면 뒤에 전치사를 걸고 명사를 취합니다. 그죠? 음? 자, 그래서 결국 자동사가 명사를 취하기 위해서는 필히 전치사의 힘을 빌려야 된다 라고 했던 거 기억나죠? 따라서 보통 자동사의 뒤에 있는 것은 전치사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렇게 볼 수 있죠. 물론 아, 뒤에 부사만 올 수도 있긴 있어요. 자, 그 다음 또 어, 타동사라고 한다면은 목적어 바로 취하는데 전치사 같은 거 올 필요가 없죠. 근데 얼핏 전치사 같아 보이는 게 있다면은 아, 그놈은 전치사일 확률보다는 부사일 가능성이 있구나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알겠죠? 물론 이 두 가지만 가지고 우리가 전치사 부사다 라고 단적으로 구분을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나갈 때 앞으로 문장을 이해하기 위해서 어, 필요한 지식이기 때문에 참고하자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이제 약간 여기에서도 조금 더 복잡해지면 말이죠. 음? 이 타동사가 말이죠. 어, 뒤에 목적어인 명사를 바로 취하지 않고 중간에 에, 전명구의 부사상다구를 삽입시키는 경우가 아, 고급 문장에서 많이 보입니다. 이럴 때는 결국 타동사 뒤에 보이는 게 전치사일 수도 있는 거예요. 알았죠? 그래서 문장을 전체적인 구조에 대한 이해를 음, 해줘야 되는 거지. 하나의 단편적 지식을 가지고서 모든 문장 구조를 이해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는 말기 바랍니다. 알았죠? 지금은 아, 그런 것도 있구나. 참고만 합니다. 됐어요. 자, 그러면 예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 Tears welled up in his eyes. 앞에서 봤던 문장이죠. 동사 well은 솟다, 솟다, 솟구치다, 솟아나다. 그죠? 우물물이 밑에서 위로 솟아나다 라는 뜻이라 그랬습니다. 자, 역시 자동사 개념이고, 그 다음에 이제 up. 자, 뒤에 이 나오는 up은 그렇다면은, 자, 자동사 뒤에 있으니까, 어, 전치사인가요? 예. 무조건 단편적으로 생각하지 마라 그랬습니다. 자, 이때 up은 뒤에 보니까 뭐가 없죠? 네, 그렇죠. 이 뒤에 명사가 보이지를 않습니다. 이 뒤에 명사가 보이지를 않아요. 그죠? 그래서 이때의 up은 부사로 이해합니다. 결국 앞에 있는 이 well이라는 동사와 연결을 시켜야 되는 의미 단위로 여기서 끊어야 되는 거지요.
그리고 이제 그 뒤에 나오는 in은 his eyes 라는 명사를 동반하고 있습니다. 아, 한정사하면서 배웠죠. 소유격은 명사의 시작이다. 그래서 뒤에 명사가 나오는 하나의 명사 덩어리다 라고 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덩어리 개념을 알면 간단하게 파악을 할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in his eyes는 이제 전명구의 형태로 떨거지의 부사구가 되고 있는 거지요. 부사 뒤에 오는 거니까 이 전명구는 부사구밖에 될 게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눈물이 솟아났다, 위로 솟아났다. 그 다음 그의 눈에서 라고 말을 덧붙이면 되겠어요. 됐죠? 자, 조금 어려워졌습니다. 그쵸? 자, 그 다음 문장 가도록 하지요. He sat, 그는 앉아 있었다. 자, 자동사가 나왔네요. 자, 자동사 나왔고, 그 다음에 in the room 하고 나왔습니다. 결국 자동사 뒤에 있는 거 전치사로 볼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치요? 이놈은 확실히 전치사예요. 뒤에 the room이라는 명사를 동반하고 있으니까. 그쵸? 그래서 뒤에 명사가 있으면 전치사, 명사가 없으면 부사, 이 개념. 예, 그런 식으로 가는 게 일단은 아, 우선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사항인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사실은 다시 한번 보면 welled라는 동사 뒤에 up이 뒤에 명사가 없었기 때문에 에, 부사로 봤던 겁니다. 없으면 부사, 그죠? 자, 그리고 있으면 전치사, 있으면 전치사. 됐죠? 자, 그래서 그는 앉아 있었다. 방 안에 앉아 있었다. 그 다음 watching 티비, 떨거지의 부사 자리에 있습니다. 따라서 이때 watching은 소위 분사구문의 형태에 해당이 되지요. 그래서 동시동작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티비를 보면서 방 안에 앉아 있었다 라고 하면 되는 거지요. 그죠? 자, 그 다음 예문 갑니다. 자, 그 다음 예문에서 말이죠. 음, 이 그 다음 예문 때문에 바로 우리가 이 정보를 어, 배웠던 건데요. He put off the appointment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동사 뒤에 off가 나왔는데 말이죠. 어, 뒤에 the appointment가 있습니다. 음, 이럴 때에 어, 이거 전치사 명사의 전명구 아닌가? 아, 이런 생각할 수 있겠지요. 하지만 말이죠. 음, 이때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말이죠. 이걸 전명구다라고 한번 묶어봅시다. 이렇게 묶어버리면 뭐가 없어지냐 하면은 put의 목적어가 없어요. put은 놓다, 두다 라는 뜻입니다. 그는 놓았다, 그는 두었다 라고 하면은 자, 뭐를 하는 목적어가 반드시 와야 의미를 전달하죠. 근데 tomorrow 하는 것은 시간의 부사죠. 내일, 그죠? 내일을 놓았다. 말이 안 됩니다. 그죠? 오, 이상한데. 음, 결국 타동사, Put은 타동사입니다. 타동사. 타동사의 뒤에 있는 것은 부사라고 볼 수 있다 라는 걸 바로 여기에서 써먹을 수 있다라는 거지요. 그지요? 그래서 이때는 off가 전치사가 아니라 전치사가 아니라 부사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소위 put off 해서 숙어적 표현으로 타동사 부사의 이어동사구라고 얘기를 하는 아, 숙어적 표현이 되는 거예요. 이어동사구. 네. 그리고 이런 이어동사구는 말이죠. 숙어적 표현으로 약간 아, 별개의 의미를 전달할 때가 많다. 아, 별개의 의미로 아, 하나의 idiom이라고 하는 것을 아, 표현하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put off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는데 이 put off가 가지는 의미 중에 하나는 연기하다 라는 뜻이 될 수 있습니다. 사실은 뭐 별개 의미 같지만 아니에요. Put 하면 놓다고 off가 떨어뜨려서 떨어져서 라는 이런 의미의 부사의 의미가 있지요. 그러면 떨어뜨려 놓는다는 얘기는 나중에 놓아둔다는 얘기고 어, 결국은 시간적으로 떨어뜨려 놓는다는 얘기는 나중으로 연기한다라는 뜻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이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생각해 본다면은 우리가 숙어적 표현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어, 크게 어렵지 않을 때가 많이 있다라는 거 알아두세요. 아무튼 소위 타동사와 부사가 만나서 하나의 숙어적인 동사구의 의미로 전달이 되는 것을 참고로 이어동사구라고 한다. 아, 정도로 잠깐 뭐 어, 곁다리 지식으로 알아두도록 하지요. 아무튼 그래서 그는 put off 연기했다. The appointment 약속을, 이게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알았죠? 그래서 off를 부사로 빼야 off를 부사로 빼야 put의 목적어가 있게 되는 거죠. Put의 목적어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놈이 전치사가 되면 문장이 성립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이해는 아, 지금 이 문장과 같은 경우에 또 생각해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위에 있는 정보만 가지고는 우리가 전치사 부사를 완벽하게 구분해낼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은 어렵지만 어, 이런 개념도 있구나 정도를 알아두도록 하지요. 알았죠? 네, 수고하셨습니다.